놀라셨죠? 갑자기 나와서. 네. 자그마한 이벤트를 좀 해볼까 해서 나왔습니다. 네, 이거를 좀 찍어서 이렇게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뭘 할 거냐면요. 다음 주 화요일에 네, 현장 예매인가요?
네.
네, 현장 예매를 할 건데 이 자리에서 네, 배우들이 뽑아서 몇 프로를 할지를 할 겁니다. 네. 기대되시죠?
어떻게 하죠?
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
가위바위보 할까요?
아니요. 가위바위보는 또 뭘 하면 좋을까요?
아, 예. 빨리 진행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배우가 대사는 잘하는데 왜 이렇게 많이.
<laughs> 아, 그러면 한번 가위바위보를 해볼까요?
예, 좋죠.
네.
네, 가위바위보. 너무 좋죠.
네, 그 가위바위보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
네.
자, 모여주시고요.
네. 자,
이긴 사람이 하는 거죠?
네, 이긴 사람 한 명.
네, 이긴 사람이.
네.
시작.
가위바위보.
오! 오!
가위바위보. 아. 가위바위보. 와! 그 상자를. 야, 네네네.
저 친구 무서운 친구네요.
자, 과연 몇 프로를 뽑을지 네. 기대해 보겠습니다.
보지 마시고요.
최대 할인율이 몇 프로죠?
60, 30에서 60인가요?
30%에서 60%까지 나와 계시겠어요?
30에서 60%.
보지 마시고요.
자, 아무거나 뽑아주세요.
이거? 네, 빨리 좀 뽑아주시죠.
네.
아, 90%. 90%. 저 죄송합니다.
네. 90%. 아, 진짜 20% 뽑았다.
첫 번째 화요일 날 현장 예매 60% 많이 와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하세요.